안녕하세요. 지엑스엠입니다. 자, 오늘은 어, 앞전 지엑스엠 음, 토크쇼, 토크쇼? 네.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각잡기입니다. 자, 어, 각잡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사장님하고 지금 사실 회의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장님하고 저하고 하나씩 길들여 보면서, 자, 어떤 방식이 좋은가, 어떤 식으로 어, 과정을 거쳐야 괜찮을까에 대해서 지금 하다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그럼 사장님은 어떻게 이제 길들이시는 게 괜찮으실지 한번 설명을 조금 해주십시오.
음, 뭐 딱히 길들이기를 어떻게 해야지 좋다 나쁘다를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요.
음,
이 글러브는 원래 모양으로만 보면
보여주시면, 예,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예, 두 칸 정도 되네요.
잡아야지, 이렇게 잡아야지 좀 어울리는 글러브가 아닌가 생각은 합니다.
두 칸.
근데 그거는 글러브의 모양이 그런 거고 쓰는 사람마다 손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여러 가지로 생각을 해봤을 때 이렇게 잡는 거 하나, 그리고 요렇게 잡는 거 하나, 네, 이렇게.
음. 자, 요걸로 표현해 드릴게요. 요렇게, 요렇게 할 것이냐, 약간 내려잡을 것이냐, 요건데, 네, 지금 회의를 마치고, 어, 아, 어느 정도 결론을 냈습니다. 어, 지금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허건창 스타일, 펴서 판판하게 막는 용도로, 포구면이 넓고 포구면이 깊지 않기 때문에 적당한 포구면이기 때문에 좀 펴서 하시면 막는 용도로 충분히 사용 가능하십니다. 약간 비틀어 잡아도, 잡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저희가 보내드릴 겁니다. 요 정도, 요 정도 맞죠?
네.
예, 요 정도에서 어, 스팀은 최소화하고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에, 예, 요 정도의 강도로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조금 버거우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 가죽이 킵이다 보니까 캐치볼 조금만 하시고 조금만 주물주물 하시면 금방 또 이렇게 부드러워집니다. 요거는 다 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렇게 저희는 판판하게 요렇게 하시, 이렇게 요런 상태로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요렇게 쓰시고 싶은 분들은 계속 이거 구부리지 마시고 쓰시면 좋고요. 구부리셔도 됩니다. 그 굳이 예, 그래야만 한다는 아닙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일이로 착수하실 분들은 이일이를 이게 어, 이걸 내려잡기를 원하시고 깊이 포구면을 깊이 쓰시고 싶은 분들은 이일이를 착수를 하십시오. 이게 편리하실 거예요. 그래서 내려잡으시면 세 칸 반까지 가능합니다.
예, 포구면이 넓기 때문에 어, 펴서 얕게 막는 용도로 쓰셔도 충분히 좋고요. 그리고 깊이 캐치를 어, 어, 중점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일이로 착수를 하셔서 길을 들이시면 충분히 내려잡으실 수가 있고 깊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각잡기는 설명을 드렸는데요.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면 어, 저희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만 해서 보내드리고, 어, 구입하신 분들은 받으셔서 그거를 본인 손에 본인, 어, 생각에 맞게 살짝살짝 만져서 하시면, 어, 원하시는, 어, 형태로 글러브를 멋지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각잡기였고요. 아, 예, 박수를 쳐주시네요. 네. 사장님, 뭐 끝으로 한마디, 한 말씀 해주세요.
사장님이 너무 말씀을 잘하셔서 제가 그냥 할 말이 없네요.
아, 예, 뭐 이런, 아니요, 원래는 카메라 없을 때는 굉장히 말을 잘 하세요. 저보다 많이 하시는데, 오늘은 제가 정리를 하는 바람에, 예, 이렇게 됐고요. 요거 저희가 각잡기 하는 의도, 그리고, 어, 각잡기를, 어, 받으셔서 사용하실 때 그, 어, 목적, 두 가지가 있겠죠. 그 목적에 따라서 사용을 잘 하시라고 안내 영상 같은 거니까 이렇게, 예, 구입하셔가지고, 아, 용도에 맞게, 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GxM 각잡기 영상이었습니다.